예, 오늘은 능엄경 <clears throat> 2회차입니다. 이 능엄경이 좀 신비로운 경이라 같아요. 저도 이 능엄경을 강의하는데 이 마장이 엄청나게 왔어요. 한 일주일간을 유튜브를 못 할 정도로 막 감기도 오고 목이 막 잠기고 기침도 나고, 이게 바로 그 능엄경을 강의하지 못하도록 하는 <laughs> 하나의 마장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유튜브상에 보면 큰 스님들 보니까 이 능엄경 강의하다가 그 절에 그 강원이 폐쇄됐다. 폐쇄되는 이유가 뭐 딴 거 있겠습니까? 회원들이 안 오니까 폐쇄되겠죠. 저도 이 능엄경 강의를 끝까지 해볼 참인데, 이 만약에 구독자가 한 명도 없으면 어쩌고 하는 그런 불안감은 있는데, 그래도 한 명이라도 있으면 <laughs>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 능엄경 어디까지 나가면은 <coughs> 이 참 마장이 붙어갖고 계속 지금 마구니가 나를 괴롭히는데, 그래도 굳곧하게 이기 나가서 끝까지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금강경 같은 데는 그 수보리가 등장한다 아닙니까? 그 또 반야심경에는 사리자, 다 부처님 10대 제자들. 근데 여기에 능엄경에는 아난이 등장해요. 그럼 다른 데는 보면 그래 좀 똘똘한 10대 제자인데, 능엄경에서는 아난이 좀 그냥 좀 평범한, 그 아난도 어쨌든 <clears throat> 수다원까지는 부처님 살아 생전에 했다 아닙니까? 그 돌아가신 이후에 이제 아라한이 됐는데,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제 이 아난이 혼자 걸식하면서 저 어디 볼일 보러 나갔는 뭐죠, 멀리 <clears throat> 홀로 멀리 볼일 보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아마 걸식을 했어요. 그래갖고 부처님이 그 바라는 대로 집을 가리지 말고 7집을 <clears throat> 걸식하라. 이게 걸식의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한 집 한 집 오는데 보니까 그 중간에 마등녀가 사는 집이 딱 있어요. 마등녀라고 하면 상녀, 몸 파는 여자들이 사는 집. 거기를 딱 들렀는데, 오메, 그 몸 파는 집 그 딸애가 자기 엄마에게 주술을 걸어갖고 아난을 좀 이렇게 해달라 했어요. 그래갖고 아난이 그 주술에 걸려갖고 이제 막 이제 동정을 잃을 그런 위기에 처했는데 부처님이 보니까 그런 현상이 탁 느껴진다. 그래서 이제 그 누굽니까? 문수보살을 보내갖고 문수보살을 할 때 이 능엄주, 야, 이 능엄주가 참 좋은 모양이래요. 저도 아직은 안 해봤는데 그 성철 스님이 그 여사 스님들한테 꼭 강조한 게 이 능엄주를 암송하라. 그리고 본인 자신도 이 능엄주를 참 많이 그 암송한 그런 모양이래요. 저도 이 끝나고 능엄주를 외워서 한번 염송해 볼까 하는 생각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 능엄주를 암송해서 가서 아난을 구출해 갖고 왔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아난이 막 좀 자기 행위가 좀 부끄럽다 아닙니까? 그래서 부처님한테 저도 이 수행을 해서 깨치고 싶다. 위파사나, 사마타, 그 다음에 또 선나. 근데 이상하게 선나는 원각경에 보면 선야도 참 강조되어 있는데 위파사나 하면 사미타. 오히려 나는 위파사나 사미타를 버리고 선나를 강조해주고 싶어요. 선나의 방법으로 수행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선나는 뭡니까? 그 자신이 떠오르는 번뇌망상을 하나씩 하나씩 자각해서 없앰으로써 탁 그 발심이 정각에 이를 수 있는 그런 기법인데 오히려 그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게 강조가 안 되는 것은 학원이나 뭐 선원이나 어딘가 할 것 없이 그 방식으로 써갖고는 돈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뭔가 있어 보여야 온다 아닙니까? 위파사나 한다, 뭐 사미타 한다 이렇게 해야 수강생들이 모여들 게 아니겠습니까? 이름도 없는 뭐 선나 한다 해서 뭐 그게 뭐지? 이래 되면 손님이 안 온다 아닙니까? 그런 차원 또 무시 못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간에 아난이 이제 자기도 수행을 해서 깨치고 싶으니까 수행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부처님한테 간곡하게 부탁하니까 부처님은 이제 쭉 지켜보더니 아난아, 너는 왜 스님이 되었는고? 가출가, 출가라는 것은 세속에 있는 모든 것을 버린다는, 포기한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 부귀영화, 이 아난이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고 그 <coughs> 부처님이 35살에 깨달음을 얻었다 아닙니까? 그때 태어난 게 아난이래요. 아난이라는 말 자체가 기쁘다 뭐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하고 아난하고 나이 차이는 한 35살 차이니까 부처님이 한 70살쯤 됐을 때 아난은 한 40살, 아난은 60살 같으면은 35? 뭐 한 이 정도, 하여튼 35살 차이가 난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부처님의 처음이자 마지막 시자가 아난이잖아요. 그 다문제일, 부처님 옆에 있으니까 가장 많은 부처님의 설법을 들은 사람. 그래서 여시아문이라는 말도 생겼다. 그런 아난에게 누가 왜 출가를 했느냐 하니까 부처님의 모습이 너무 좋아갖고 그래서 저도 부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런 마음으로 출가했습니다 하니까, 그래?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는고? 하니까 얼른 대답하기를, 예, 제 몸속에 있습니다. 그럼 네 몸속에 있으면 네 창자라든가 이런 거 다 보이나? 안 돼요. 그럼 네 몸속에 있는 건 알잖아. 또 가만히 있더니 만화가 몸 밖에 있습니다. 또는 몸 중앙에 있습니다. 또는 그 육근, 육식, 육경이지 않습니까? 육식의 <laughs> 중간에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7번을 마음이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어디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부처님이 그 마음을 바로 물은, 우리가 그 금강경 같은 데 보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 자아지 않습니까? 너희 자아가 어떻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야 된다. 부처님은 바로 너희 마음이 어디 있느냐. 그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마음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 참나를 말하고 있어요. 이 자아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부처님은 바로 대놓고 <clears throat> 너희 마음이 어디 있느냐. 그것을 7번이나 물었어요. 그래서 묻는 와중은 뭐 마찬가지 하겠습니다. 아난이 그렇게 질문에 답하면서 지금은 그 도움이 안 된다 해도 혹시 아난이 홀로 부처님하고 묻고 답하는 것을 되새길 때, 아, 이것 때문에 그걸 하고 탁 깨치지 않을까? 부처님도 참으로 자상해요. 알 때까지 계속 질문해서 물어봅니다. 이걸 열에서 그래요. 아난아, 그 네가 마음이 이 몸속에 있다 하는데, 그럼 네 창자도 안 보이고 그런데 마음이 네 마음속에 있다고 말할 수 있나? 아, 그러면은 마음 밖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몸하고 마음이 떨어져 있다는 말 이야기 아니야. 그러면은 마음이 느낄 때 그럼 몸도 못 느끼나? 그렇지 않잖아. 네 마음과 몸이 같이 느끼잖아. 근데 어떻게 떨어져 있다고 말할 수 있노? 중간에 있습니다.
또는 안에 그 뭐 간, 심장, 뭐 십이장 그 안 속에 있고 보기는 입, 코, 눈 이걸로 바깥을 봅니다. 그래서 어두운 것은 내장이고 바깥에 보이는 것은 눈, 코 이런 것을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답하고 결국은 이제 가서 점점 조금 조금씩 이제 수준이 약간 높아지죠. 높아져 갖고 집착하지 않는 거기에 마음이 있습니다. 뭐 그 정도까지 이제 가서 거기 7번을 묻는데 어쨌든 간에 그 부처님은 깨칠 때까지 차곡차곡 물어주는 이게 여래선 아닙니까? 우리 그 항엄선사가 그러잖아요. 지난 가난은 가난도 아니었다. 어? 지난 가난은 손꽃 하나 꼽을 수 없었는데 이번 가난은 손꽃마저도 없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니까 그 누굽니까? 그 비산 안에 앙산이 답하기를 여래선은 알고 있는데 조사선은 모르네요. 이래 됐어요. 여래선은 아는데 조사선은 왜 모르냐. 그러니까 항엄이 그 말을 듣고는 내가 눈을 끔뻑했는데 못 알아들으면은 시자야 하고 부르겠습니다. 하니까 그때서야 조사선도 통과합니다. 그 여래선은 뭐냐 하면은 부처님이 그 쉽게 말하면 할머니가 자기의 진짜 좋아하는 손자를 앉혀놓고 이조알 꼬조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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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키는 것을 여래선이라 그러고, 뚫 앞에 잣나무니라, 똥막대기니라, 호빵이라. 어? 무엇이 부처님의 적정대입니까? 깍하기도 전에 주장자로 30방울 후리 패고 또는 으악 해갖고 백장이 3일간 귀를 멀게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조사서이다 이러죠. 우리 그 상담 심리학에도 비슷한 예를 들면은 이 학교 가기를 싫어하는 학생이 있어요. 초등학생을 어떻게 하면은 학교에 보내줄 것인가. 그래서 처음에는 애 손을 잡고 교실까지 와요. 그리고 교실에 앉혀놓고 엄마가 안 가고 창밖에서 복도에서 수업이 끝날 때까지 왔다 갔다 하다가 수업 끝나면 애를 들고 와요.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엄마는 교실에만 해놓고 집에 와요. 그래갖고 또 되면은 교문까지만, 또 되면은 이제 통골 스쿨버스 태워주는 데까지만, 이렇게 점점 점점 해서 적응하도록 해주는 거.
여기 보태면은 여래선이죠. 반면에 이 물에 들어가는 것을 굉장히 겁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놈을 버쩍 들고 물에다가 확 그냥 빠뜨려 버려요. 그래갖고 막 혼자 허부적 허부적 하면서 막 하다가 또 길을 서보있긴 해. 물이 한 자기 가슴밖에 안 오는 거야. 그리고 겁내 자기 발로 설설설 걸어놔도 조금 또 자기한테 이해가 안 되는 게라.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물에 대한 공포심이 단 한 방에 끝나버렸어요. 네? 우리가 그 이름 붙이기를 풍덩기법. 저는 그 풍덩기법이라 합니다. 네? 이게 쉽게 말하면 조사선과 여래선으로 따졌을 때 풍덩기법 그 자체가 쉽게 말하면 조사선이 되겠죠. 한 방에 그냥 물에다 빠뜨려버린다. 그리고 지가 그 물속에서 적응하고 턱 일어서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 응? 그 부처 달마대사가 저쪽에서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어차피 잣나무니라. 그 잣나무 가서 이거 봐도 뭐 모른다 아닙니까? 그 본분대로 살고 있다 아닙니까? 본분대로. 본분사를 행하고 있는 게 부처가 뭡니까? 본분사를 행하고 달마대사가 왜 중국 왔습니까? 자신의 본분사를 행하기 위해서. 누가 시켜서 온 거 아니? 태양이 왜 뜹니까? 그리고 태양이 뜨면은 쫙 전체적으로 빛을 발하지 않습니까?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없다. 전체 쫙. <clears throat> 태양이 왜 빛을 내지? 자신의 본분사. 그게 자기 본분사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거, 태어났으니까 본분사대로 살아갈 뿐이야. 참나. 참나도 마찬가지. 참나 자기 생활을 다시 보면은, 이게 참나네. 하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뭡니까? 칠처징심. 7번을 물었는데 아난이 7번을 답하고 7번을 물었다. 그걸 칠처징심. 이것이 뭐냐? 여래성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